없으니까 그, 어, 딜러 좀 받아갈게요. 딜러 받아갔어. 근데 파랑매가 없으니까 열심히 죽어. 십일 단이라고? 어라? 십일 단 맞는데요? 사만 칠천 아발. 안녕하세요 후벅. <laughs> 십일 단 아발 초청 받았어. 버프 싸게. 근데 그거 알아요? 저 버프 이백칠십이 퍼긴 해요. 이백칠십삼 퍼네? 버프가 높긴 높아. 이 와중에 버프 거의 이백칠십삼 퍼. 효과 받지 않나요? 애초에 속성 공격 다 속성 공격일걸요? 대부분. 모로스 암속성일 것 같은데. 저는 모속저가 이, 소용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. 그래서 근데 소용이 없으면 없는 것도 웃긴 하다. 그 연두색 민트옵인데 소용이 없다? 말도 안 되는 거지. 저는, 저는 알, 그렇게 알고 있어요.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. 되는 걸로. 참으세요. 없으면 없다고 그거 항의하면 되지. 효과가 없으면. <laughs> 효과가 있어야지 당연히. 아니면은 어차피 이거 일 단계 취소 그냥 들어갔다 취소해도 되니까 그거 실험할 수 있잖아요. 모속저 있는, 있을 때와 없을 때 데미지 이렇게, 아 뭐냐 받는 피해 차이점하고. 자, 목표는 한 번도 안 죽기. 그래서 펜타곤을 못 쓰고 있어요. 한 번도 안 죽어야 되니까. 모로스 효과가 없어도 모속저가 무속성 저항도 있어서 이 게임은. 음. 그니까 애초에 민트옵이 소용이 없다는 게 말이 안 돼. 애초에 던전 돌려고 그 옵션을 뽑는 건데 소용이 없으면 없다고도 항의해야죠. 그거는 이 고객센터급인데 그거는 내가 보기엔. 제발 난 죽기 싫어. 어, 얘 멍청이 됐다. 지금이야 딜해! 멍청이 됐어. 됐다. 일단 여기선 한 번도 안 죽었어요. 자, 일, 일 페이지에서 한 번도 안 죽었어. 아발. Good.
구십구 퍼센트? 근데 또 속성 강화 공격이 상대방이 몇 퍼센트이냐에 다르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구십구 퍼센트라고 이제 했지만은 상대 속성 강화가 또 몇 퍼냐에 따라서 다를 것 같기도 한데. 근데 어, 모로스가 막 속성 강화가 이백 퍼센트일 수도 있잖아요. 아, 이 와중에 이거 왜 주냐? 아니, 나 반지 줘. <laughs> 아니, 나 십일 단인데 바라면 안 되겠다. 내가 먹으면 <laughs> 존나 욕처먹을 것 같아. 아니, 사 점 칠 아발이 어 먹었다고?
화염 가시비름이 곧 화염의 숨결을 내뿜을 것입니다.
하고 사 점 칠 아발이 먹었어?
액션키를 눌러 곁으로 삼으십시오.
이러면서 십일 단 와서 <laughs> 사 점 칠 아발이 감히 먹어? 이러고. 근데 효과가 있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, 제 기준에는. 왜냐면 없으면 그것도 문제라니까요. 이게 애초에 알피지 게임이 그런 거 하라고 이제 맞추라고 한 건데 그, 그렇게 피브이피, 피브이이에서 효과가 없다? 그럼 문제가 있지. 아니면 피브이, 피브이피 전용이라고 뭐 써있거나 그러면 이해라도 하는 거야. 나 아발 일 잘하지.
화염 가시비름이 곧 화염의 숨결을 내뿜을 것입니다.
나 아발 일 잘하지.
액션키를 눌러 곁으로 삼으십시오.
아발 한 번도 안 죽고 가보겠습니다. 아발 한 번도 안 죽고 가보겠습니다. 와우, 딜 세긴 세다. 상대방 때리는 것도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 움직이게 하면 되지 않나? 움직이게 안 되나요? 움직이는 게 없나? 아, 연습 모드를 안 해봐서 잘 연습 모드 잘 안 해가지고 움직이게 안 되나? 아니면 데자비에서 실험하는 거 어때요? 부족 관리? 데자비에서 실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입장권도 싸니까. 오야, 물릴 뻔했어. 아, 죽을 뻔했다. 어어 어! 야씨, 꼬리를. 점프.
지반이 크게 흔들리며 불안정한 혈구들이 노출되고 있습니다. 밟아서 제거해야 합니다.
어우, 한 번도 안 죽기 쉽지 않네. 아, 이미 확인하기엔 늦었다고요?
도그마가 편하게 비행하도록 놔두어서는 안 됩니다.
더 무서운데. 확인하기엔 늦었다는 말이 더 무서운데. 어, 이, 이 올라가! 오씨, 올라갔다. 아, 아니면 모속저로 한번 맞아보고 미, <laughs> 돌려봐서 어 모속저보다 좋은 옵션이 떴네 하면 바꿔가지고 모속저 없으니까 어, 전 아프겠지 하고 한번 맞아보고. <laughs> 아니면 세밀로 돌리는 방법도 실험차 할 수 있죠. <laughs> 세밀로 돌려보 <laughs> 세밀로 막 돌려버리고 막. 자, 모속저 한 백, 백, 아니, 뭐야, 구십구 퍼센트랑 뭐 다르나? 일 퍼센트 없으니까 뭐 다르나 하고.
모속저 십 퍼센트 없는 거랑 뭐 다르나요? 와, 까비. 컷할 수 있었는데. 그렇긴 하죠. 수-, 수치가 정말 그 수치가 맞는지 정확한 계산이 필요한 거는
저 땅에 묻혀있는 곳은 혹시
빡세긴 해. 그냥 일단 믿어보고 나중에 뭐 오류 있으면은 자기들이 알아서 오류라고 해주겠죠? 오디세이처럼?
아직 창이 준비되지 않았는데
오디세이는 진짜 그 당시에는 진짜 빡세긴 했어.
가시 비룡들을 원 안에서 처치하여 힘을 모아주십시오. 창이 준비되었습니다.
오래분들이 나중에 문의해주시면 그렇구나 해야겠죠. 일단 참 애매하긴 해요. 이 게임은 유저들이 버그를 찾아서 제출해야 되는 상황이 너무 많아. 그러니까 물론 버그를 찾는 유저가 많긴 하죠. 근데 이제 이 게임은 유난히 많긴 해요. 왜 그런 상황까지 가지 하고. 좀 아쉽긴 해. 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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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 기준에서 좀 아쉬운 상황이긴 해요. 아니, 다 필요 없는데. 황금 카드 되나? 어, 나 그거네. 나, 아, 근데
하임달, 제때 맞출까?
네메시스네. 네메시스가 은근 한, 그 범위 공격이 많아가지고 네메시스가 진짜 범위 공격이 쩔긴 해요, 진짜. 아니, 방송 킨지는 두 시간이 지났는데 이제 지금 레이드 두 판, 두 번째 레이드 하는 거 싫어해요, 진짜.
전군 낙하!
개빡세긴 하네. 네메시스 재빠른 풀로 하면 반응 못해. 그쵸, 못해요, 그거. 진짜 아발 있으면 그나마 해- 하다 할만하거든. 아발 있으면은 할만하긴 한데 그거 아니면 힘들어요. 아니면 막 이동기 막 그 아발 영웅 등장 이런 걸로 저는 파해한 적은 있긴 한데 그런 거 아니면 힘들던데. 진짜 그런 거 아니면 웬만하면 파하기 힘들어. 아니면 파랑매 돌고래 그나마 좀 파해하기 좀 이렇게 좀 범위 움직일 수 있는 거 있으면 좀 편하긴 해요. 범위적으로. 제일 좋은 건 브리핑 되는 사람이 그냥 핑 한번 찍어주면 되긴 해요. 그, 그 사이에 움직일 수, 그러니까 핑 보고 반응할 수 있는 사람이면은 합격점이긴 해요.
제일 좋은 방법은 진짜 그냥 빡숙이 되는 거예요. <laughs> 빨리 눈치채고, 어, 이 색깔 없네, 빨리 석상 찾으러 가자 이러면서. 용맹 피해 증가 이십 퍼센트. 아, 확실히 용맹 피증 이십 퍼센트는 달긴 하다. 상시, 진짜 상시네, 상시. 레이드 처음 갔을 때 여섯 번, 저도 한 다섯 시간 박았어요. 근데 깨, 깨지도 못했어. 그, 그 다섯 시간 받고도. 그러니까 그게 웃긴 게, 근데 그런 맛도 있어야죠. 아, 그런 거, 그런, 저는 레이드를 좋아해가지고 워낙. 전 레이드 파긴 해요. 그래서 다음 레이드 한 여덟 명 기대했는데 갑자기 사 인 판 나온다길래, 아니 사 인 게임이면 그냥 파티, 파티 보스잖아. 뭐 약간 재미가, 재미에 약간 기대치가 좀 쭉 떨어졌긴 했어요. 내가 원하는 거는, 내가 원하는 거는 공격대 형성해서 보스를 잡는 거였는데, 아 잠깐, 나 한 번도 안 죽고 싶은데? 아! 깨워줘! 깨워줘! 어? 끝났네. <laughs> 피증 제감 십 퍼센트. 어, 그니까요. 진짜 잘, 나는 용맹 진짜 쓸만해. 난 용맹, 용맹이 비싼 이유, 그러니까 비싼 값 한 것 같아요, 솔직히. 오, 난가? 아니네. 용맹은 비싼 값 해요, 진짜. 네메시스 스톤? 근데 그, 저 네메시스 스톤이 버프 스톤은 아니잖아요. 난 버프 스톤이 나오기. <laughs> 연주피 그만 줘. 그래, 나 한 번도 안 죽은 거 알죠? 지금까지. 나 한 번도 안 죽었어요. 버프 스톤 좀 필요한데. 버프 스톤 너무 비싸. 아, 써야죠. 그러니까 서포 키우는 사람은 무조건 써야 돼요. 서포 키우는 사람은. 저는, 저는 못 팔 것 같은데 버프 스톤은. 아니 왜냐면 서포 키우는 사람이면은 은근 커요. 그게 다 등록하면은 십 퍼센트인가 그러던데. 십, 십이 점 몇 퍼센트인가 그러던데. 십사 퍼센트인가. 그 은근 커요. 다들 십이 퍼센트, 십사 퍼센트 막 무시하는데 그거 차이로 어, 데미지가 갈리는데, 또 내가 진짜 지-, 그 버퍼의 진심인 분들은 팔 수가 없거든요. 진짜. 진짜 팔 수가 없어.
영웅시계를 맞췄어야 돼. 그것도 맞는 말이지. 아니면 보라색 시계 재감 재감 버포, 버표 이렇게 띄우면 그것도 이득이긴 해. 점령은 너무 안 떠요. 점령은 점령 한번 시세 봐야겠다. 점령은 진짜 안 뜨던데. 나 점령 낄 데도 없긴 한데 이제를 빼면 되긴 한데 점령은 진짜 낄 데가 없어요. 천오백이요? 천오백이 뭐야? 버표 버표에 재감 재감이면 좀 더 받을 수도 있을걸요. 애초에 최종 종결템이 종결템. 서포 종결템. 버표 버표 재감 재감. 종결템인데 어떻게 천오백밖에 안 받는다고. 말도 안 되지. 근데 물론 살 수, 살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더 받을 수도 있을 거예요. 애초에 팔려야 템이지 뭐.
지원 송출.
그쵸, 비싸죠. 근데 지난번에 누가 그랬는데 공간전리검인데 공간전리검인데 치피치피 우추 우추 민첩 민첩이 노세밀이었다고. 그래서 네? 이랬어. 노세밀에 치피치피 우추 우추 지능이 딱, 아 뭐냐 민첩이 딱 딱 뜨길래 와 미쳤다 이거였는데 그렇게 뜰 수가 있나? 아 잡혔어 잡혔어! <laughs> 법표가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면 이십사 퍼센트잖아요. 와 이십사 퍼센트도 대박이긴 해. 이게 법표 끌어올릴 데가 없으니까 그거 하나가 그거 하나하나 다 챙기려고 다들 이 악무는 거야. 이 서폿에 진심이신 분들. 일억 키드요? 진짜 일억 키드 그것도 대단하다. 그것도 대단한 거예요 진짜. 그것도 난 대단하다고 봐. 아 유튜브 각 나왔다. 한 번도 안 죽었어. 한 번도 안 죽는 사 점 칠 십일 단 모로스 십일 단 아발. <laughs> 사만 칠천 점이 한 번도 안 죽었다고? 유튜브가 올려야지.
일억 키드 모은 것도 대단하다. 난 일억 키드가 어떻게 생기는지 모르겠어요.
힘이 더 필요합니다.
솔직히 저 지금까지 벌어본 키드만 합쳐도 일억 키드가 될까 말까 하는데? <laughs> 지금까지 벌은 돈 키드가 일억 키드도 안 될 것 같은데.
거의 다 되었습니다.
저 장사를 하지도 않긴 했지만은 대단하네.
이제 끝났다, 모로스. 다시는 풀려나지 못할 것이다.
오! 으아! 와, 눈.
훈련하지 못한다고.
야, 눈 봐봐.
그럴 수는 없지.
이야.
몸이 가벼우니 이것도 나쁘지 않고.
가자고. 아, 한 대도 안 맞아야 돼. 죽기 싫거든. 오, 발차기. 아, 미쳤다. 오씨, 죽을 뻔했네. 사, 삼, 이, 일. 일단 뱅가드 다 써주고, 뱅가드 다 박아주고. 오케이. 그 다음에 뱅가드 박아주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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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시라요. 아, 근데 아, 이거 마리안 포터를 써줬어야 되는데 너무 늦었다. 아까 저기다 써버렸네. 너무 급해가지고.
이제 힘으로 상대해주지.
아, 한 번도 안 죽었어요. 어, 제가 아까 이 뭐냐 링을 저기다 깔아버렸어. 너무 급해가지고. 가장. 어, 에바! 에바! 오! 씨. 야, 지금 퍼펙트 하고 있는데 죽일 거야, 나? 개새끼가. 퍼펙트 좀 유지하자. 한 번도 안 죽었단 말이야. 아! <laughs> 한 번도 안 죽었다, 진짜.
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죠. 사만 칠천 점, 사만 칠천 점 아바리 한 번도 안 주고 버프 바프. 전 마우스로 이동해요. 그러니까 제가 그 이유가 원래 던파가, 던파가 그 키보드 이동이잖아요. 근데 이제 그거 하다가 로아를 더 갔는데 로아가 마우스 이동이 너무 편한 거예요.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뭐야 모로스톤, 아 맞다 십일 단이었지? 잘 떴네.